팔. 문경지교 목찌를 문, 목경, 갈지, 사귈 교. 목을 베어줄 수 있을 정도로 절친한 사이 또는 그런 벗. 타이틀 목을 베어줄 정도의 우정. 옛날 어느 나라에 민과 경이라는 친구들이 살았습니다. 그들은 서로가 목을 베어줄 정도로 친밀한 우정을 나누었습니다. 이들은 사람들에게 잘 알려진 친구이며 그들의 충성심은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들의 우정을 이목을 베어줄 정도의 우정이라 표현했습니다. 어느 날 악한 마술사 제피로스가 그 나라에 나타났습니다. 제피로스는 어둠과 공포를 퍼뜨리며 그 나라를 지배하고자 했습니다. 사람들은 두려움에 휩싸였고 그 나라는 영웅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고 있었습니다. 민과 경은 그 나라를 사랑하며 끊임없이 친구들의 충성심을 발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제피로스를 물리치고 평화를 되찾기 위해 위험천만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항상 서로를 지원하고 보호하며 수많은 도전과 고난을 함께 극복했습니다. 위험천만한 영역으로 더 깊이 들어감에 따라 제피로스는 그들의 의도를 알아채고 부하들을 동원해 그들을 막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민과 경은 용감하게 싸움에 나서며 민의 힘과 경의 용기를 합쳐 각각의 상대를 이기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마침내 그들은 제피로스의 거처에 도착했습니다. 거기에서 엄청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제피로스는 그들의 결의를 느끼고 어둠의 마법을 사용하여 그들을 물리치려 했습니다. 그러나 민과 경은 친구로서의 우정으로 서로에게 힘이 되며 악한 마술사에 맞섰습니다. 매 순간 그들의 우정은 더욱 강해졌습니다. 그들은 함께 싸우며 서로의 움직임을 예상하고 목숨을 걸어 서로를 보호했습니다. 그들의 결속력은 절대적인 위험에 직면하더라도 굳건하게 이어졌습니다. 결정적인 순간 민과 경은 완벽한 계획을 실행하여 제피로스와 그의 어둠의 부하를 물리치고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그 나라는 기쁨에 넘쳤고 평화와 조화가 회복되었습니다. 민과 경의 이야기는 그 나라 전체에 전해지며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목을 베어줄 정도의 우정은 다른 사람들에게 가까운 친구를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가치를 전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어려운 상황이나 역경에서도 서로를 지지하고 보호해주는 충성심과 믿음의 중요성을 가르쳐줍니다. 그날부터 그 나라는 민과 경을 진정한 우정의 상징으로 칭송했습니다. 그들의 헌신적인 행동과 끊임없는 충성심은 모두를 이끌어주는 빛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 나라를 계속해서 보호하며 더욱 깊어진 우정을 증명하였으며 진정한 동반자의 힘을 대변했습니다. 이처럼 유목을 베어줄 정도의 우정 이야기는 진정한 친구가 서로를 보호하고 지지하는 우정의 힘을 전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장 가까운 친구들을 소중히 여기고 보호해야 합니다. 어려움과 역경에 직면하더라도 그들은 우리 옆에 서서 우리를 지지하며 함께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Поїхали.